저출산, 해결 방법 없나? 한국은 현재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출산율이 낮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 한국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교육비가 부담스럽다는 의견이 54.4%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맞벌이 가정의 증가로 특히 여성들이 일과 양육을 동시에 하는 것이 어려워서라는 응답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부의 재정적 지원이 적어서라는 대답이 9.2%로 나타났습니다. 이 밖에도 개인주의가 확산됨에 따라 자녀의 얽매인 삶이 싫어서라는 응답도 6.1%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살펴볼 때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사교육비를 줄일 수 있도록 하고 일하는 여성들이 맘 놓고 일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출산율이 낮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교육비가 부담스러워서, 맞벌이 가정의 증가로 특히 여성들이 일과 양육을 동시에 하는 것이 어려워서, 정부의 재정적 지원이 적어서, 개인주의가 확산됨에 따라 자녀의 얽매인 삶이 싫어서입니다. 낮은 출산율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말해보세요. 정부가 사교육비를 줄일 수 있도록 하고, 일하는 여성들이 맘 놓고 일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개인주의가 확산됨에 따라 자녀의 얽매인 삶이 싫어서라는 몇으로 나타났습니까? 6.1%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교육비가 부담스럽다는 몇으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까? 54.4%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정부의 재정적 지원이 적어서라는 몇으로 나타났습니까? 9.2%로 나타났습니다.